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시고 또 아버지의 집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이 은혜의 보좌 앞으로 저희들의 발걸음을 옮겨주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께 찬송과 기도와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자리에 저희들이 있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 자리를 지킬 수 있음에, 이 자리에 앉을 수 있음에 감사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생명 있는 날 동안에 아버지 앞에 나아오기를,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아오기를, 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오기를 힘쓰고 애쓰는 저희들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희가 듣겠습니다.
주님.
성령 하나님, 진리의 영으로, 깨닫는 영으로, 회개의 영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 장 후반부에 해당합니다. 오늘 단락에서는 음, 어떻게 고백하고 있냐 하면은, 어떻게 노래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손강 전투에서 승리했음을 노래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에서 승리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노래하고, 또 이스라엘을 돕지 않았던 메로스라고 하는 곳에 대한 저주 선언, 그리고 시스라를 죽인 야엘에 대한 축복의 선언, 마지막 이십팔 절에서는 이하에서는 시스라의 그, 아, 개선을 전쟁에서 당연히 이기고 돌아올 것이라고 착각하고 생각했던 시스라의 그 어머니의 헛된 소망, 그리고 헛된 확신을 그러니까 풍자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이겼겠지. 처녀 한두 처녀는 얻었겠지. 채색 옷을 노략질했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시스라의 어머니의 모습을 약간 풍자 성격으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승리의 기쁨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십일 절에서 원수들은 가나안 왕 야빈과 시스라처럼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해달라 라고 하면서 끝맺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인데 한 절씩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다. 자, 여기서 왕들은 가나안 땅의 왕들을 말하고 그들이 이스라엘을 연합해서 같이 침략을 했다는 걸 의미하는데, 예전에는 이십 년 동안 가나안 왕 야빈을 비롯해서 그 주변에 있는 족속들이 아, 이스라엘을 아주 못살게 굴고 괴롭혔단 말이에요. 뭐 빼앗고 약탈하고 착취하고 그랬는데 은을 탈취하지 못했다. 예전에는 탈취했지만 지금은 못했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예? 하나님이 싸우셨기 때문에 사사 드보라를 비롯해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 절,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웠다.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다. 이 말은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늘과 별들과 비를 내리셨잖아요. 하늘에서. 그 천지 우주 만물을 동원하셔서 자연을 동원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싸우셨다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다. 홍수가 났을 것으로 짐작을 하는 거예요. 이 기손강은 옛강이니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다. 그 무리를 표류시켰다. 아, 적군을 표류시켰다는 거예요. 물이 넘침으로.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싸우실 때에 군마가 빨리 달렸다. 말굽 소리가 땅을 울렸다. 울렸다. 이거는 허겁지겁 도망치는 모습을 표현한 거예요. 근데 뭐 그렇게 허겁지겁 도망치면 뭐예요? 더 이상 이제 막 산사태가 일어나고 흙이 막 밀려 들어오고 그 홍수가 나니까 뭐 기마, 마차가 무슨 소용이요? 못 달리는 거죠, 나중에는. 근데 이제 이 군마가 빨리 달렸다라는 말은 허겁지겁 도망치는 모습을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십일, 이십삼 절이 이제 그 메로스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그러잖아요. 근데 메로스라는 단어 자체가 이곳에만 나와요. 근데 이제 그 정확히 어디를 표현, 사람 이름은 아니고 지명 이름일 것으로 이제 학자들은 생각을 하는데 정확하게 어딘지는 말씀을 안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할 때 뒤에 보면 그 저주하라는 이유에 대해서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해라. 메로스에 있는 주민들을. 이유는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했다. 즉 하나님 편에 서서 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여러분 생각할 때 가나안 원주민이겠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한테 저들이 우리와, 아니 우리나라가 전쟁이 일어났는데 일본 사람들이 우리를 와가지고 돕지 않았다고 그 사람들을 블레임해요? 아니잖아요. 한국 사람인데 한국이 어려운데 한국을 돕지 않았을 때, 한국 군대가 한국이 전쟁이 났는데 와서 싸우지 않을 때, 그럴 때 그렇다면은 하나님 편에 마땅히 서야 될 사람인데, 하나님 편에 마땅히 서야 될 지역의 사람들인데 하나님 편에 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저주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는 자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예요. 어, 나는 뭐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 잘 믿는데, 난 교회 잘 다니고, 그런데 교회 편에 서지를 않아. 교회 일에 동참을 안 해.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했다. 그들과 적군과의 전쟁을 하는데 와서 동참을 안 했다. 그들을 저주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마땅하죠. 나라가 위험에 처했는데 도망쳤다. 지 혼자 산다고. 막 다른 나라로 망명을 했다. 그거는 뭐 저주를 받아 마땅하죠. 벌을 받아 마땅하고. 똑같은 개념이에요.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고 하나님을 도와 하나님의 일에 동참을 안 했을 때 그게 저주받는 거예요. 수수방관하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주는 시사성이 큽니다. 하나님을 돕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도와 전쟁을 하지 않았다. 뭐 이유가 있겠죠. 전쟁 나갔다 죽을 것 같으니까 도망쳤든지, 아까 여기 그 어저께 살펴본 열두 지파 중에 몇 지파는 아예 움직이지도 않았고, 몇 지파는 의논하다가 그냥 주저앉았고, 스불론과 납달리는 목숨을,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이 땅에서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이 나중에 평가하실 거다. 근데 이 메로스 지역에 있는 주민들은 아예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하나님을 돕지 않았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저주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사 절 봅니다. 여기서는 메로스는 저주를 받았지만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축복을 받아요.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그래요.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다. 평안히 집에 있었던 여인들, 다른 여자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적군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를 얼마나 떨렸겠어요. 뭐 왜 이 여자라고 뭐 겁이 없었겠어요. 그러다가 걸리면 죽는 거 아니야. 자기 목숨을 건 거죠. 내가 이 시스라를 죽이다가 걸려도 나는 그냥 죽겠다 하는 심정으로 죽음을 무릅쓴 거죠. 여러분은 늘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저희, 저와 여러분한테 생명을 무릅쓰라고까지는 아무에게나 요구 안 하신다 그랬어요. 순교의 자리는 아무에게나 허락하시지 않아요. 그럼 다른 거라도 무릅써야 되잖아요. 생명을 거는 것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어요? 근데 다른 것도 무릎을 못 써요. 근데 이 야엘은 목숨을 걸었다. 생명을 걸었어. 그러니 더욱 복을 받아 마땅하죠. 그래서 그 어떻게 죽였는지에 대한 이, 이야기를 이십칠 절까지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사실은 야엘의 그 행동이 앞장에 나왔잖아요. 어떻게 죽였는지가. 근데 드보라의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면서 또 한 번 언급되고 있는 거예요. 그, 그 여인의 행적이 다시 기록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마땅히 후손들에게 기억될 만하기 때문에 그 용감함이 마땅히 기록이 돼야 되기 때문에 또 한 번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거죠. 자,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에서는 시스라 장군이 당연히 이길 것으로 착각한 시스라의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그들이 그렇게 어, 당연히 뭐 한두 처녀 포로들 잡아올 거고 탈취물을 가지고 올 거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시스라의 어머니를 빗대서 풍자를 해요. 그랬는데 죽었단 말이지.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오늘은 왜 이렇게 늦냐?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그랬더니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요게 이제 약간 풍자하는 거예요. 약간 비꼬는 거죠.
당연히 올 겁니다. 기다리십시오. 뭐 이렇겠지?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했겠습니까? 어, 그거 나누느라고 늦겠지요. 너무 많은가 보지요. 사람마다 포로들 끌고 와야 되니까 늦어지나 보지요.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약, 뭐야, 좋은 것을 얻었을 겁니다. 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악인과 의인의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알아요? 열매를 보고 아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건지, 이 사람 앞에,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는 건지는 잘 몰라요. 알곡과 쭉정이 비유에서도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자랄 때는 잘 몰라요. 근데 알곡은 나중에 열매를 맺고 쭉정이는 열매를 못 맺어요. 이렇게 여기 있으면 잘 몰라요. 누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근데 마지막에 가보면 알아요. 의인은 복을 받는 거고 악인은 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로 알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스라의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이스라엘의 승리의 기쁨을 그렇게 풍자하면서 표현을 했습니다. 삼십일 절 여호와여, 이제 결론이에요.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망합니다. 근데 대적의 개념이 지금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아무도 대적하고 있다라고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아까 내가 메로스를 얘기할 때 좀 강조했는데 뭐냐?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게 대적이야. 주의 일에 동참하지 않는 게 대적이라고. 여호와의 편에 하나님을 돕지 아니했다. 여호와를 돕지 아니했다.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했다. 교회를 도와 일에, 교회 일에 동참하지 않는 것, 그게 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의미를 늘 생각을 하시라. 이번 한 주에 대한민국의 사회의 이슈와 대한민국 사회의 이슈가 됐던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알아요? 한국 뉴스를 안 보시는 분들은 알 수가 없지. 한국의 한 주 동안에 이슈가 됐던, 뉴스만 틀면 나오는 단어가 있다고.
한국 뉴스 안 보시죠? 안 보죠?
보긴 하는데.
저는 매일 보는데 거의 다 할 거 하고 이제 한국 뉴스를 보는데 이번 한 주 동안에 계속 나온 단어가 있어요. 그게 이번 주 설교 제목이야. 새벽 성도들이니까 가르쳐 줄까? 하극상이에요. 하극상이라는 단어가 이번 한 주간에 계속 나왔어요. 손흥민과 이강인, 이 상태로 가다가는 이강인은 매장당할 판이야. 스페인으로 국적을 바꿔라. 볼 좀 찬다고 위아래도 없냐. 난리야 지금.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어제인가 그제 챔피언스리그에 아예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더라고. 후보로도 나, 아예 명단에서 빠졌어. 피에스지 소속팀에서. 뭐 마음이 힘든 건지 정신적으로 멘탈적으로 무너진 건지. 지금 근데 하여튼 대한민국은 그 하극상이라는 단어가 한 주간을 뒤덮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요? 하극상이라는 말 뭔지는 알죠? 예? 그러나 국어사전적인 의미가 어떤 건지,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그러면 하극상을 펼친 적이 없는지 하나님 앞에 많다고. 원수가 누가 원수냐? 폭넓은 의미에서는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게 원수예요. 메로스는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것뿐인데 저주를 선언했다고. 하나님. 하나님을 돕지 않은 것뿐인데 저주를 선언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그러니까 이 왔다 갔다만 하는 분들 있죠. 그게 이제 종교인들인데, 아유 음력 사월 초파일이네 절에 한번 갔다 와야지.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러고 와. 그리고 또 일 년 자기 마음대로 살아. 네? 부처님의 가르침 이거 뭐 그대로 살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자기가 필요할 때 찾아가는 곳, 이게 종교인이에요. 자기가 필요할 때만 찾아가는 곳, 요게 종교인이고, 정말 신앙인은 그 말씀대로 살려고 나를 고치려고 배우고 힘쓰고 그리고 그의 일에 그 하나님의 일에, 교회의 일에 내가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이게 신앙인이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메로스에 대한 저주의 언급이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큰 거예요. 전쟁에 동참을 안 했더니 하나님을 돕지 않았다는 이유로 저주를 선, 선언하시고 있어요. 여러분, 어떤 모양이든지 주의 일에 동참하는 게 그래서 복이 있는 자예요. 아니, 시골 아낙네인 야엘은 목숨을 걸어서 자기 목숨을 걸고 적군의 장군을 죽였다. 예를 들어 여러분에게 그런 기회가 왔다고 칩시다. 하나님 앞에 정말 축복을 받을 어떤 기회가 왔어, 인생 가운데. 근데 그거를 그냥 흘려보내는 그 기회가 왔는데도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하나님 앞에 내 것으로 축복의, 어? 축복을 받는 기회로, 결과로 만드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이 영적으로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기회가 와도 기회인 줄 모르는 경우가 있고, 분명히 기회라고 이거는 내가 동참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내 믿음이 준비가 안 돼서 동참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안타까운 거예요. 나중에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자, 그래서 주의 원수들은 이와 같이 망하게 해달라는 것은 가나안 왕 야빈과 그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처럼 망하게 해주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잠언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이래요. 떠오르는 햇살 같다. 그래서 크게 빛나서 한낮의 광명에 이른다. 여러분, 가장 해가 뜨거울 때가 언제? 정오 아니에요? 정오에서 한 시 사이. 가장 뜨거울 때, 가장 빛이 날 때. 의인의 길은, 여기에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 잠언의 말씀이. 돋는 햇살 같대잖아요. 여러분, 의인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아침에 새벽 미명 해가 떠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의인이 해가 뜨기까지 의인의 길이, 인생이 해가 뜨기까지, 해가 뜨잖아요? 그럼 그 전에는 어땠다는 거예요?
어둠이었겠지. 근데 해가 뜰 때까지 그 길을 잘 걸어가야 돼. 근데 어둠이니까 포기를 해. 하나님이 돕지 않나 보다. 나에게는, 내 인생에는 쨍하고 해 뜰 날이 없나 보다 하고 포기하고 세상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그 돋는 햇살을, 그 비침을 받지를 못한다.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다. 해가 이제 돋잖아. 이제 떠. 그때는 별로 환하질 않아. 근데 여기 뭐라 그러냐. 크게 빛나서, 잠언 사 장 십팔 절에 크게 빛이 나서 한낮에 광명에 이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야 될 길이 의인의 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의인의 길은 어둠의 길도 통과를 한 길이에요. 네? 예수 믿는다고 그냥 계속 밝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고. 환난도 오고 어려움도 와. 폭풍도 만나고 배가 부서지고 깨지고 원하지 않았던 몰타 섬에도 걸려. 인생에 이라는 내, 나라는 배가. 근데 그 가운데에서도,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충실하고 끝까지 인내하고 있으면 소망에 이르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경은 그 얘기를 계속 해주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고난당할 때 즐거워하고 환난당할 때 기뻐하고 찬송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 우리가 한낮의 광명에까지 가는 거거든. 아직 거기에 오지 않았다고 여러분 포기하실 거예요? 그게 가장 어리석은 거예요. 믿으려면 끝까지 믿어야지. 그래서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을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라고 축복하면서 이 찬양의 노래를 끝맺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됐을까? 사십 년 동안 이제, 이제 정신 차리고 살았겠지? 근데 사십 년쯤 지나니까 <laughs> 또 이제 잊어버리는 거 잊어버리고 또 헛짓거리 하는 게 이제 육 장에 또 나와요. 그 패턴이 계속됩니다. 꼭 우리처럼. 은혜 받았을 때는 좋다 그러고, 좀 힘들고 좀 자기가 안 좋으면 또 그냥 원망하고, 이 up down up down이 파도와 같다 그랬잖아요. 파도가 높이 쳤다가 떨어졌다가 높이 쳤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게 뭐야? 청룡열차 아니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럼 어떻게? 멀미하잖아? 그렇게 생활하는 사람들은 신앙에 멀미가 와요. 교회가 좋다 그랬다가 이런 교회가 없다 그랬다가 우리 목사님 최고라 그랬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 이런, 이런 거지 같은 교회가 있어, 이런 목사가 있고 성도가 있어 이랬다가 언제는 또 좋다 그랬다가, 아유 진짜 어디에 장단을 맞추라는 거예요? 그거는 멀미가 와. 근데 이런 이거는 vital 체크할 때 이게 살아있는 거라 그랬어 내가. 그 깨달음은 내가 죽을 때까지 써먹을 깨달음이에요. 제 아내가 어떻게 그걸 그렇게 연관을 시켰냐고 나한테 했던 얘기가 있는데, 죽으면은 삐 그러잖아. 병원 가면. 상수 뭐 말하는 줄 알지? 심장이 아직 뛰고 있으면 이렇게 되잖아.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거지, 그지? 근데 죽으면 어떻게 돼? 삐 그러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지 않은 사람은 계속 이거야. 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은 삐 평안해. 이 상황이 와도 이렇고 이 상황이 와도 이렇고. 근데 어떤 사람은 좋은 상황이 왔다 그러면 올라갔다가 나쁜 상황이 왔다 그러면 내려갔다가 계속 이 생활을 언제까지 할 거냐고. 삐 하는 소리가 우리 영적인 신앙생활 가운데 나라는 나가 그렇게 죽어야 평안한 거예요. 그러면 그 평안을 따라오는, 내 뒤에 따라오는 내 자녀손들은 멀미가 없어. 자동차 운전할 때 계속 이래봐. 멀미 나잖아? 근데 그냥 평안하게 와? 그러면 자녀손들은 멀미가 없어. 그거요, 바로. 여러분이 계속 이런 신앙생활 하잖아? 뒤에 오는 사람은 구토하고 난리가 나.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잖아.
아멘.
그렇죠? 항상 기뻐하라 그랬잖아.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아멘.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다. 그럼 그 뜻대로 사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어떤 일을 만나게 될지 몰라요. 어떤 상황을 여러분이 만나게 될지 몰라. 명심하라고. 죽은 사람은 흔들림이 없어요. 죽은 사람은 반응하지 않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주님이 말씀만이 사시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목숨을 걸고 주의 일에 동참했던 연약한 여인이었던 야엘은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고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일을 돕지 않았던 메로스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인생이 어느 쪽입니까? 주의 일에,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일에 충성하고 합력하고 협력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저희가 합니까? 아니면 교회는 교회고 나는 나고, 아버지, 언제 하나님이 저희를 부르실지 모르나 주의 일에 열심으로 동참할 수 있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교회 일에 내 온 마음을 다해 동참할 때 야엘이 받았던 그 축복을 저희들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하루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시는 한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